아니, 색깔 미쳤음.
재택의 아침이 열렸습니다.
가습기 설거지 해줘야 돼서 가습기를 들고 내려갑니다. 가습기 설거지는 밥 먹고 하겠습니다. 어제 민지가 준 꽃인데 물을 갈아줬습니다. 예쁘다. 달리아인데 일주일 정도 이렇게 펴있다고 하네요. 아침 유산균을 하나를 먹고, 원래 일을 시작하기 전에 덕질을 조금은 하고 일을 시작해야 일할 맛이 납니다. 오늘의 점심은 나와있 소고기 국밥. 오늘의 점심은 약간 국물 흘린 소고기 국밥이랑 현미밥이랑 김치가 되겠습니다. 점심을 먹을 때도 함께하는 크래비티. 갑자기 너무 배고파서 파스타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파스타는 프라이팬에 가득 해 먹어야 되는데 두 번째 점심이니까 조금만 했습니다.
아니, 색깔 미쳤음. 빨리 먹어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허허, 다 먹었다. 미뤄놨던 설거지를 해보겠습니다. 하기 싫다.
아, 너랑 유타랑? 응. 아, 너네도 몰래 나왔었어? 응. 곱창 먹었어, 둘이.
어이구, 내려와. 어이구. 아니, 오늘 하루 중에 처음 나왔는데 너무 춥다. 미쳤다. 아니, 진짜 너무 춥다. 네. 아, 네. <laughs> 강의 들으러 왔습니다. 예. 강의를 같이 듣는 지은 씨.
안녕하세요. 제 스티커 보세요.
아, 귀여워.
고양이.
진짜 귀엽다, 근데.
맞지?
어디서 났어?
친구가 됐어.
아, 진짜? 귀엽다. 안녕. 별안간 강의 전에 바나나 먹는 사람들. 지은이 이미 다 먹었어.
아니, 지금 시간이 27분이거든.
빨리 먹어야 돼.
3분 남았거든.
시간 없어.
진짜 빨리 먹어야지.
빨리 먹어야 돼. 맛있지?
사실 이 브이로그는 강의 브이로그는 아니고 내 오늘 하루 브이로그임. 근데 거기에 등장하는 것이 잠깐 정도?
좋다. 알겠습니다. 역시 바나나는 스타벅스, 물은 삼다수.
<laughs> 미쳤나?
미국과 한국의 만남. 와우.
<laughs> 미쳤나 봐.
와우.
오늘 듣는 강의 지은이가 빨리 찍으라 해서 찍고 있어.
빨리 찍어야 돼.
<laughs>
구독자.
이게 멋있어서 찍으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책을 낸 게 이번에 네 번째인데 지나면 좀 돌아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처음 책을 냈을 때는 뭔지도 모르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책은 아.
얼만데?
몰라.
얼만지 몰라?
5만 원.
5만 원? 미쳤다.
앞으로 내 휴대폰 비밀번호는.
아, 진짜 미쳤다. 근데 진짜 대박이다.
네. 됐어요. 가지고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사인 보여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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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강의가 끝나고 치킨을 먹으러 갑니다.
아, 영상 찍는 거였나?
교촌치킨.
짜잔.
갑자기 혼자 말하길래. 혼자 말하길래 순간 뭐 하나 이러고 영상 찍고 있었네.
아, 유튜버의 숙명이라는 게 이런 거야. 약간 어디 갈 때 그래도 언급해주고 넘어가면 좋거든요.
그렇지. 또 시청자들에 대한 배려.
약간 배려.
지금 몇 명이죠?
지금 여기 저기 3명이서 교촌치킨 가고 있고요.
아니요, 저희 구독자 몇 명 있는 거죠?
아, 구독자요?
아, 이 구독자 몇 명을 지금 배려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저기.
<laughs> 구독자 143명을 배려하고 있습니다.
와,
Wow, amazing.
어메이징, 와우.
예.
Yeah.
아무튼 종각역 교촌치킨으로 가봅시다. 가려드려. 나초가 무한리필 대박이다. 사람들이 많이 가져갔네. 그냥 그대로 들어서 부어야겠는데.
내 몸이 너무 원하고 있어.
짠 할까요, 일단? 안주 없는데 짠 해도 돼?
일단 먼저 먹어야지.
개닭.
완전 그 설탕물인데.
오다다닥 오다다다닥. 짠. 치즈볼의 등장.
진짜 테이블이 다 블랙이라서 오마카세.
아니 이거 윤기 이게 미쳤다 그냥.
와, 윤기 미쳤다.
이게 미쳤다. 아니 그냥 미쳤다. 아니 이거 그냥 미친 거임.
아, 이거 진짜 좀 미치겠어.
맛있다.
개돌았다.
이번 역은 남영역입니다.
재택근무 끝.